1950년 6월 600만 명의 인명을 앗아간 참혹한 전쟁을 치른 한반도의 남과 북은 휴전 이후 각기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룩한 남한과는 달리 북한은 1인 독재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외부 세계와 높은 담을 쌓아왔습니다. 심각한 경제난으로 인한 가난과 기근을 견디다 못한 북한 주민들은 1990년대 말부터 접경지인 중국을 통한 탈출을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휴전 후 50여 년간 1,400여 명에 불과하던 탈북자 수는 최근 10년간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2011년 말 총 2만 3천 명에 이르는 탈북자들이 국경을 넘어 자유의 땅 대한민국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국경을 넘어 중국 땅에 발을 디딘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사기와 인신매매, 강제 북송의 위협이었습니다. 중국 당국은 탈북자들의 난민지위 부여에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으며 지금도 수많은 탈북자들을 체포하여 북한으로 강제 송환하고 있습니다. 북한으로 강제 송환된 탈북자들은 정치범 수용소에 수용되어 강제 노역과 고문, 학대, 심지어는 공개 처형에 따른 죽음에까지 이르는 위기에 방치되고 있습니다. 2004년 1월 해외 한인 목회자들을 중심으로 KCC 북한 자유를 위한 한국교회 연합이 결성되어 그해 9월 LA에서 가진 첫 번째 통곡기도회에서는 2천여 명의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북한을 위해 기도했고, 기도회가 있던 바로 다음 날 1년 반 동안 지지부진했던 북한 인권법이 미 상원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되는 결실을 보았습니다. 이후 통곡기도회는 들불처럼 번져 2005년 미 전지역 15개 도시에서 목회자와 평신도를 포함한 연 인원 4만 명이 북한을 위해 기도하였으며, 통곡기도운동은 2006년 한국으로 전파되어 2007년에 이르기까지 한국 내 10개의 지역에서 열렸고, 베이징 올림픽이 열린 해인 2008년 7월에는 전미주 50개 도시에서 동시에 개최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으로 하나님께서는 한국의 크리스천 연예인들의 마음을 움직여 이들로 하여금 북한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자는 자발적인 운동이 Cry With Us라는 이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4월 10일에는 전 세계 디아스포라의 목회자들 300인으로 구성된 해외 300인 목사단 주최로 전 세계 51개 도시의 중국 공관 앞에서 탈북자 북송 중지를 요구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2012년 8월 14일과 15일 양일간 얼바인에서 열리는 제1차 크리스천 북한 포럼 및 통곡 기도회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함께 울부짖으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북녘 땅에서 고통당하며 죽어가는 내 형제를 살리는 이 귀한 기도운동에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